저렴해서 구매를 했는데 윈도우가 없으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그냥 막 받기 시작합니다. 정신건강에 좋지 않아요. 그런 난관 이제 끝! 속이 다 후련해 아주 그냥. <laughs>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노트북, 가성비가 뛰어난 삼성의 노트북을 찾고 계셨다면 이번 소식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2021년 이번엔 윈도우가 탑재된 노트북 플러스 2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노트북을 가장 빠른 정보와 함께 소개시켜드리는 삼성전자 온라인 파트너 스피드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기다렸던 제품이에요. 바로 노트북 플러스2의 윈도우가 탑재된 버전입니다. 기존의 삼성의 노트북 플러스2는 가격이 저렴하면서 가성비가 뛰어났지만 윈도우가 탑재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잘 아시는 분이 아니라면 윈도우를 설치하는데 굉장히 난해하셨을 수가 있을 텐데 윈도우를 어떻게 설치해야 될지 이젠 고민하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삼성 노트북을 구매하실 때 누릴 수 있는 다양한 할인 쿠폰, 혜택 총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노트북 플러스 2 윈도우 탑재 버전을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제품을 바로 옆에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번에도 그레이 색상과 화이트 색상 두 가지가 출시가 됐습니다. 구성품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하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자, 먼저 개봉해볼 제품은 요게 지금 그레이 색상이네요. 예, 개봉을 했는데 지금 먼저 보이는 게 이 하드 액세서리 보이네요. 이 하드 액세서리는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하드디스크를 장착하시는 게 아니라 SSD나 하드디스크를 추가로 장착하실 때 사용하시는 거니까 바로 그냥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하드디스크 안 왔다고 불안해 하시면 안 됩니다. 요건 부속품이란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여기를 보면은 상자를 한번 열면 마우스가 들어있네요. 여러분들 마우스 퀄리티가 아주 유광으로 고급스럽게 잘 돼 있습니다. 클릭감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마음에 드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만약에 화이트를 구매하시면 화이트 마우스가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어댑터가 여기 있습니다. 어댑터도 사실 들고 다니기에는 크게 불편함이 없는 아주 작은 사이즈네요. 전원 단자 연결해서 노트북에 끼셔서 충전을 하시거나 작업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드디어 본품이 나왔네요. 본품은 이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해보면 딱 그러면 안에 실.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품을 열었을 때 무게중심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웹캠, 넓은 터치패드, 타건감 좋은 키보드와 마이크까지 내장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좌측면에는 랜선과 HDMI 단자, 그리고 USB 3.0과 USB-C 타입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PD 충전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착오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이어폰 단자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측면에는 마우스라든가 키보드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USB 2.0이 있고요. SD 메모리 카드가 장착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휴대폰의 외장 메모리를 또 삽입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보급형 제품이지만 잘 빠진 제품.
노트북 플러스 2의 용도와 성능을 설명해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온라인 강의용 그리고 재택근무로 아주 최적화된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11세대 타이거레이크 셀레론 CPU가 장착이 돼 있고요. 셀레론이라서 옛날 생각을 하시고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SSD가 장착이 돼 있기 때문에 SSD와 CPU의 조합을 통해서 빠른 반응 속도, 로딩 속도까지 굉장히 만족스럽다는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네요. 기본 장착 램은 4GB고요. 용량은 128기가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레이 색상하고, 자, 여기는 화이트 색상입니다, 여러분들. 화이트 색상. 노트북 자체가 디자인이 좋으니까 딱 대학생처럼 들고 다니면 딱 좋지 않습니까? 딱 이렇게 하고 좀 가방에 넣고 다니기 참 좋은 디자인 같아요. 직사각형으로 딱 각이 져 갖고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 노트북에 대한 설명 끝. 기가 막히죠 뭐. 여러분들 윈도우까지 탑재된 모델 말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건 완전 구매각이다, 이건 진짜. 아유 그냥. <laughs> 노트북 플러스의 운영체제 관련해서 세팅 방법에 대해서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노트북을 정말 모르시는 분들은 전원을 켰을 때 윈도우가 간단하게 이제 설정 초기 세팅을 하게끔 돼 있거든요. 그 부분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와 함께 세세하게 세팅하시는 법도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트북을 받아보셨으면은 마우스를 옆에다가 이제 꽂으시고요. 전원 아답터 꽂으시고요. 자, 그럼 끝입니다. 그 다음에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네, 삼성 로고가 뜨면서 부팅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나오고 마우스 작동이 바로 되기 시작하죠. 자, 그럼 처음에 나오는 게 언어를 선택하라고 나와요, 여러분들. 그럼 한국어를 선택하시고 얘를 눌러줍니다. 자, 요것도 이제 지역을 선택하시는데 한국을 선택하시고요. 자, 휴대폰 설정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고 어렵지 않으니까 잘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입력기 누르는 거 예 누르시고, 자, 두 번째 키보드 레이아웃 추가할까요? 이렇게 나오는데요. 건너뛰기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뭐 네트워크 연결이 나옵니다. 얼마나 편합니까, 여러분들. 윈도우가 설치돼 있으니까 그냥 와이파이가 바로 떠요. 아주 그냥 행복하네 내가. 그럼 다음 버튼을 또 이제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윈도우 10 사용권 계약이 써져 있습니다. 요거 이제 수락을 하시고요. 이건 뭐 어떻게 설정하시겠어요? 이렇게 나오는데 개인용 설정이 있고 조직용 설정이 있습니다. 개인용으로 제가 세팅을 할게요. 개인용 설정 누르시고 다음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로그인이 또 나와요, 여러분들. 비밀번호를 까먹으시면 로그인을 또 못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계정으로 변경하는 건 쉬우니까 일단 오프라인 계정으로 누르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러분들. 뭐 다음으로는 이제 윈도우 상에서 제공되는 앱이죠. 클라우드 시스템 환경들이 있는데 사용해 보신 분들이 아니라면 오히려 불편한 기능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아래쪽에 보시면 제한된 환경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 부분을 클릭하셔서 그냥 넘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PC 누가 사용할 건지 여기 계정 이름을 등록하라고 나옵니다. 여러분들 본인이 원하는 계정 이름을 작성하시면 돼요. 스피드썬.
이렇게 입력을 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억하기 쉬운 비밀번호 만들기라고 해서 여러분들 계정에 맞는 암호를 설정하라고 나오는데, 비밀번호가 필요하시다면 여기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다음을 누르시면 비밀번호 없이 로그인 할 수 있게 그렇게 설정이 되는 겁니다. 저는 비밀번호 없이 다음을 눌렀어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또 음성으로 더 많은 작업 수행 아니오를 하고, 사용자의 위치를 사용하도록 허용할 것이냐 아니요. 그 다음에 내장치 찾기 아니요. 진단 데이터를 마이크로소프트에 보내기, 기본적으로 그냥 필수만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필수만 선택하고, 그 다음에 수동 입력 타이핑 아니요. 진단 데이터를 사용한 맞춤형 환경 설정 아니요. 앱에 대한 광고 아이디 사용 허용, 나 같으면 안 보내요. 간단한 것들은 대부분 아니요. 내 정보가 노출될 수 있는 거, 위치 기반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대부분 아니요를 선택하시면 좋고요. 그러면서 설정이 지금 완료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윈도우 설정이 끝이 났습니다. 간단한 설정만으로 이렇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거, 와이파이부터 터치패드 자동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laughs> 끝인 줄 아셨죠? 아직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지 못한 게 있습니다. 삼성 노트북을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누릴 수 있는 혜택, 할인 쿠폰, 무료 이용권, 이런 것들을 다 한 번에 받아보실 수 있게 총정리를 제가 해드릴 거예요. 이 모든 혜택을 합쳐보니까 제가 볼 때는 한 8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는 되겠더라고요. 뭐? 거짓말 같다고? 아니, 물론 가치를 얼마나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어디 가서 공짜로 못 받습니다. 삼성 제품을 구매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이에요. 자, 첫 번째로 모바일에서 영화나 드라마를 무제한으로 감상할 수 있는 시즌, KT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죠. 이 시즌 무료 이용권 3개월짜리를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이거 저 마음에 들어요. 밀리의 서재, 넷플릭스 서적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밀리의 서재, 오디오북 기능이라든가 그다음에 10만 권이 넘는 책들이 다 있다고 하죠. 3개월 이용권도 삼성 노트북을 구매하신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자, 세 번째, 고사양 PC가 없어도 노트북으로 온라인을 통해서 고사양 게임을 할 수 있는 지포스 나우, 또 3개월 이용권을 제공해드립니다. 자, 네 번째, 이번에는 게이밍 기어로 유명한 브랜드죠. 조이트론입니다. 40%에 구매할 수 있는 할인 쿠폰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자, 다섯 번째, 지식 플랫폼이라고 하죠. 고급 정보나 컬럼 등을 담고 있는 블로그 형식의 온라인 잡지를 100일 동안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게 코림 100일 무료 이용권을 제공해 드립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섯 번째, 편집 프로그램 곰믹스 프로, 게임이나 게임 방송을 하실 때 화면을 녹화할 수 있는 곰캠 프로까지 90일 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쿠폰도 제공을 해드립니다. 일곱 번째, 노트북 관련 액세서리를 구매하실 때 위글위글이라는 아주 귀여운 캐릭터가 있는데 파우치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을 할인해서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할인 혜택을 제공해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적으로 가장 큰 혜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삼성 에듀 서비스예요, 여러분들. 삼성 에듀에는 대성 마이맥이나 스카이 에듀 같은 고3 수험생들을 위한 온라인 강의, 그리고 뭐 우리 일반 성인분들이나 부모님들한테는 자격증 시험이라든가 워드, 엑셀 이런 것들을 삼성 에듀에 접속을 하셔서 1년 동안 마음껏 무제한으로 시청하실 수 있도록 온라인 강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이트예요. 대성 마이맥 같은 경우에는 30만 원에서 50만 원 패키지짜리가 다 있고요. 스카이 에듀도 뭐 40만 원에서 50만 원 패키지가 있는데 이 부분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우리 부모님이 이제 학원비 아낄 수 있다고 전해드려라. 자, 이렇게 많은 할인 혜택을 여러분들이 일일이 찾아가서 받아보시기는 또 귀찮습니다. 그래서 삼성에서 이런 혜택을 한 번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앱을 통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용하는 방법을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노트북 화면에서 좌측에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삼성 노트북에는 갤럭시북 멤버스라는 앱이 항상 깔려 있거든요. 그래서 갤럭시북 멤버스를 눌러주시면 필수 항목에 대해서 체크를 해주시고 갤럭시북 앱에 접속이 되는데 혜택 1, 2, 3, 4, 5 이렇게 5가지 혜택이 지금 최근에 나와 있죠. 여기 삼성 케어 플러스라든가 중고 보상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받아볼 수 있는 거니까 접속을 해서 삼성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구매자라면 프로모션, 기획전 같은 거 행사 내용들을 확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밀리의 서재 같은 경우에는 3개월 무료 이용권이 자동으로 인증이 되기 때문에 회원가입을 간단하게 진행하시고 밀리의 서재 전용 뷰어를 설치하시면 삼성 노트북인 걸 자동으로 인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3개월 동안 무료 혜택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신기하죠? 자, 이렇게 노트북 하나를 구매하시기 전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혜택이라든가 뭐 사용 방법 자세하게 안내를 드렸는데 노트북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앞으로도 더 많은 혜택과 정보를 계속해서 드릴 테니까 저희 삼성 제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공식 온라인 파트너인 저희 스피드썬 아래쪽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공식 네이버 사이트에 접속이 가능하시거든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구독 버튼 꼭 눌러주셔서 앞으로도 더 많은 삼성 노트북에 대한 정보와 알짜배기 지식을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